힘들지 않아? 이제 그만해, 렌.
조금만, 조금만 더.
그러다 다람쥐 한 마리도 못 잡게 된다고. 붉은 눈의 유랑자 렌이 그렇게 돼서야 면이 서겠어?
아무도 신경 안 쓸 것 같은데? 날 그렇게 부르는 사람도 사야밖에 없어.
아무튼 간에 말이야.
그리고 아직 괜찮아.
일평생 쌓은 내공을 전부 나한테 쏟아넣을 생각이니?
응. 사야가 나을 수만 있다면 그 정도쯤은.
렌. 아, 렌은 날 너무 좋아한다니까. 이래서야 어떻게 혼자서 지낼지.
응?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그럼 난 약초 좀 더 구해올게.
괜찮겠어? 지금 호수 밖으로 나가는 건 위험할지도 몰라.
겨울엔 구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그럼 이걸 가져가.
이건...
나도 그날 이후로 힘을 거의 다 잃었지만 그래도 도움이 될 테니. 받아. 지금처럼 약해진 채로 나갔다간 또 다칠지도 몰라.
알겠어.
조심히 다녀와. 너무 멀리 나가면 안 된다.
응.
아, 그래. 이걸로 준비는 끝났어. 그렇게 황급히
괜찮아? 수상한 사람은 없었어?
아무도 오지 않았어. 왜 그래?
다행이야.
마을에서 안 좋은 일이라도 있었던 거야?
사야를 찾는 사람이 있었어.
나를? 누가?
그건 모르겠어. 이무기의 흔적을 찾는데.
찾아오면 거금을 준댔어.
이무기를 찾는다니 이상한 사람이네. 그냥 학자 아닐까? 예전에 용에 대해 조사하겠다는 사람을 만난 적 있거든. 귀찮아서 쫓아버렸지만 말이야.
학자 그런 걸까?
음, 그런 걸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붉은 눈의 유랑자 렌이 내 곁에 있는데 누가 나를 해치겠니?
내가 없을 때 해칠 수도 있잖아. 그리고 내가 곁에 있어도.
그런 표정 짓지 마, 렌. 여행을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일이 있는 거잖아? 누구의 탓도 아니야.
음.
렌이 이렇게 걱정왕이 되다니 내가 정말 약해지긴 했나 봐. 옛날 같았으면 귀찮게 하는 녀석들 꼬리치기 한 방으로 날려버렸을 텐데 말이야. 그래, 이렇게 하자. 내 비늘 조각을 줄게. 날 찾던 이한테 가서 아주 먼 곳에서 발견했다고 말해. 그럼 엉뚱한 데서 헤매다가 알아서 포기할 거야. 어때? 그럼 좀 안심이 되겠지?
아, 맞다.
왜 그래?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뭘?
영약.
영약?
응. 아무리 아픈 사람이라도 기력을 회복하게 해주는 영약이라고 했어. 그걸 먹으면 사야도 나을 수 있을 거야. 사야?
아, 정말 잘됐다. 음, 분명 다 나을 거야.
나으면 다시 떠나자. 꼭 낫게 해줄게.
꼭 그러자. 너한테는 어떤 거짓말도 하고 싶지 않았는데. 미안, 렌.
사야. 드디어 구했어. 어서. 사야?
사야, 왜 그래? 상태가 악화된 거야?
왔구나. 렌, 다행이야. 네 얼굴을 보지 못하고 갈까봐 걱정했어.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이럴 때가 아니야. 사야. 여기 영약, 영약을 구해왔어. 어서 먹어봐.
아, 고마워. 하지만 내게 그 영약은 필요하지 않아.
사야?
아무리 좋은 영약이라도 죽어가는 이의 명을 메어둘 수는 없어. 이만 작별 인사를 할 때가 온 거야.
말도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사야. 영약을 먹어봐. 그럼 분명 나아질 거야.
미안해, 렌. 영약은 네가 먹어줬으면 해. 사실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 끝내 회복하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할 거라는 걸. 이래봬도 꽤나 오랫동안 용이 되기 위해 수련해왔는걸? 내 생이 끝나간다는 건 진작 느끼고 있었지.
사야.
넌 이제 그만 여길 떠나서 새로운 여행을 시작하도록 해. 끝을 짐작한 순간 널 보냈어야 했는데 미련 때문에 널 너무 오래 붙잡아뒀어.
무슨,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 내가 널 두고 혼자 떠날 리가 없잖아.
나도 너를 혼자 두고 떠나고 싶지는 않았는데. 하... 렌, 난 말이야. 한 곳에 고여있기가 싫었어. 물속에서 천년을 수련하면 용이 될 수 있다는데. 그 말을 듣고 계속해서 수련했지만 늘 마음 한편에 의문이 남았지. 나는 왜 용이 되려고 했었지? 용의 존재란 무엇일까? 그저 세월만 쌓아올려 용이 된다고 한들 무슨 의미가 있을까? 천년 뒤에 용이 된 나는 지금과 어떤 것이 다를까? 백년의 세월 동안 찾을 수 없던 답을 알려준 게 바로 렌, 너야.
널 만나고 나서야 깨달았어. 용이 되기 위한 수련은 고요한 호수 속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내가 할 일은 물 밖으로 나가 사람들을 만나고 산업을 쌓아 온 세상에 도움이 되는 것이었지. 그래야만 진정한 의미의 용이 될 수 있던 거야. 너를 구하는 것을 계기로 나는 내 세상에서 나왔지. 렌 덕분에 고여있지 않고 어디로든 흘러가며 살 수 있었어. 용에 조금이라도 가까워질 수 있던 것도 전부 네 덕분이야. 그러니 렌, 마지막으로 내 부탁을 하나 들어주지 않을래?
음, 뭐든. 사야 부탁이라면 그게 뭐든.
나를 대신해 내 보주에 세상을 담아줘. 이렇게 좁은 곳에 갇혀있지 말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줘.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그들을 도우며 인연을 쌓다 보면 언젠가는 너에게 깃든 힘이 창룡이 되어 하늘에 닿을 수 있을 거야. 그래줄 수 있겠어?
그럴게. 꼭 그렇게 할게.
렌, 울지 마.
정말 이대로 헤어지는 거야? 정말로 끝인 거야? 나는, 나는 사야 없이는.
기억나? 우리 청운골 저작거리 구경했었잖아. 거기서 렌한테 어울리는 리본 사주려고 했었는데 렌이 너무 귀여워 보이는 장신구는 하고 싶지 않다면서 단칼에 거절했었잖아. 그때 몰래 사서 간직하고 있었어. 자, 받아. 내가 떠난 뒤에 렌이 너무 오랫동안 슬퍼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하지만 영영 날 잊어버리는 것도 싫으니까 이 리본으로 머리를 묶어줘. 이따금씩 바람에 리본이 흩날리면 그때마다 나를 떠올려주면 좋겠어.
알겠어. 그럴게.
그리고 한 가지 더 전해주고 싶은 게 있어. 내게 남은 내공을 전부 정리했어. 모두 전해줄게. 다행이야. 렌에게 남겨줄 수 있는 힘이 조금이라도 남아서. 이 세상에서 천 개의 기억을 담고자 했었지. 내가 담지 못한 또 다른 세상으로 나아가. 이곳에만 매여 있기에는 세상에는 아름다운 것들이 너무도 많잖니. 렌, 행복해야 해. 내가 바라는 건 그것뿐이야.